두 번째 공식 질문은 정재일 씨의 꿈은 뭔가요?
꿈이요. 희한하게도 이 질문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아, 그래요?
꿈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 꿈이 뭐다?
계속 그 아름다움에 대한 그런 갈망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소박한 거는 있고요. 막 꿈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지금처럼 정말 좋은 것, 아름다운 것, 듣기 좋은 것, 보기 좋은 것을 찾아서 헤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지속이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군요.
네. 그리고 이자람 씨가 좋은 작품을 계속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의 꿈이기도 합니다.
네.
<laughs> 네.
정재일 씨 한마디 해주세요. 제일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목 좀 어때요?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저기 제일 씨 꿈이 뭐예요? 제가 이렇게 꿈을 물어봤거든요. 네. 잘 얘기하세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laughs> 누구? Who? People? Some people?
뭐?
누구한테?
그분한테.
어? 에이. 아, 내가 기자 스푼 이거
너한테.
가끔 재일이가 빈말할 때 저렇게 형한테 반말해요. 빈말할 때 알죠? 되게 하기 싫은 말을 할 때는 너 막 이럴 때 있죠. <laughs> 이렇게. 그래 내가 재일아 난 진짜 너가 너무 좋아. 그래 너 나도 너 좋아 막 이럴 때 있죠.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거짓을 한 적 없어요.
아 진짜 고마워요. 아 우리 되게 잘 어울린다.